아빠가 이제 현장에 나가본다고 했잖아?
응,
음주운전 사건으로 좀 억울하게 재판을 받게 된 의뢰인이 계셨어.
응,
나는 음주운전을 한 적이 없는데 경찰관이 음주운전을 했다고 한다. 그 재판을 받게 됐다고 해서 아빠 그러면 어떤 경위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좀 확인하고 싶어서 그 당시에도 현장에 나갔었거든.
응, 응,
그래서 그 현장에 가서 어떤 식으로 사건이 이루어졌는지 좀 생생하게 좀 보여주고 설명해 주려고 현장에 가보는 거야.
응, 응.
음주운전이 뭐야, 세연아?
운전자 술을 마신 상태로 운전을 하는 거.
운전을 하고 술을 마시면 음주운전이 아니야.
아니지.
아니지.
응,
오늘 그 아빠의 의뢰인은 운전을 한 것도 맞고 술을 마신 것도 맞는데 술을 마신 상태에서 운전을 한 게 아니라 나는 운전을 한 뒤에 술을 마신 것 뿐이다 라는 입장이었어. 그 부분을 좀 세은이한테도 설명을 해주려고 직접 보고
음,
나오니까 좋지.
어,
A few moments later.
정자 보이지? 이 도로에서부터 시작이 됐어. 아빠 의뢰인이 이 도로공사의 현장 소장님이었거든. 여기서 이제 그 경찰관이 단속하고 있었던 거야.
음,
그래서 여기 앞에서 경찰관 A 경찰관이 단속을 하고 있고, 혹시 이렇게 도주할 걸 대비해서 저 밑에 B 경찰관이 대기를 하고 있었어. 근데 저렇게 공사하고 있는데 단속하면 방해되고 공사도 그러니까 이거 딴 데 가서 단속하면 안 되냐, 저 위쪽 가서 단속하면 안 되냐, 이렇게 좀 항의성 얘기를 했어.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아빠 의뢰인께서는 이제 다시 사무실로 잠깐 들어갔다 나와서 차를 몰고 공사 현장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인부들한테 가려고 그쪽으로 갔지. 근데 거기에서 나중에 그 여기서 단속하던 경찰관이 그쪽에 내려와서 또 단속을 하고 있었어. 아, 이거 아까 그렇게 얘기했는데 또 이렇게 단속 여기까지 와서 하고 있으면 어떡하냐라고 얘기를 한 것 때문에 이 사건이 불거지게 시작됐을 거야. 그러니까 그 경찰관 A 경찰관의 입장은 여기서부터 그 두 번째 단속 지점까지 차를 몰고 간 게 술에 취했었다 이거야. 술에 취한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한 거라는 거야. 근데 아빠 의뢰인은 아니다, 나 여기서 운전을 해서 가서 밥을 먹으면 술을 먹은 거다 라고 얘기를 했어. 그렇게 입장 차이가 있었지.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그 2차 단속 장소까지 한번 가볼까?
응,
경찰관 앞에서 이제 항의를 하고는 차를 몰고 이렇게 그 공사하는 현장으로 가셨던 거야. 이제 인부들 일하는 거 좀 챙겨주고 편의점에 들르셨대. 이제 공사하시는 분들 힘드시니까 일하시면서 담배 많이 피시잖아.
응,
그래서 담배를 사다 드리러 편의점에 가셨대. 근데 편의점에서 카드 결제를 안 하셔가지고 담배 사셨던 이력이 확인되지는 않았어. 근데 거기서 일하고 있던 인부분들이 계셨거든. 그분들은 실제로 우리 소장님이 여기 공사하는 거 체크하시고 갔다 오신 다음에 이제 담배 사서 주셨다 증언을 해주셨지. 아빠도 의뢰인의 말씀도 있었지만 관련돼 있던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 아, 이거는 의뢰인이 억울한 사건이겠다 싶어가지고 더 파헤치게 된 거지. 우리 여기까지 오는데 한 얼마 걸린 것 같지?
2, 3분?
그 정도 걸렸지. 이제 내리시죠. 여기가 그 딱 2차 단속 장소야. 그러니까 아까 그 정자 앞 도로에서 A 경찰관이 단속을 하고 있다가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여기 내려와서 2차 단속을 했던 거야.
응.
그때만 해도 이 도로 포장이 완공되지 않았었던 때거든. 그래서 여기서 딱 여기 이 낭성보리밥 보이지?
어.
여기 앞에서 그 아빠 의뢰인이 같이 일을 시키던 인부가 공사를 하고 있었어. 그래서 아빠 의뢰인은 여기 내리셔서 공사하는 거 확인하고 뭐 담배나 이런 거 필요하다 그래서 저쪽으로 가봐봐. 저기 도로를 통해서 저기 건너편에 그 편의점 가서 담배를 사와서 인부들한테 주고, 그리고 이 낭성 보리밥집에 들어가셔서 밥을 먹으면서 술을 드신 거야.
응.
소주를 한 2병 정도 드셨대. 좀 많이 드셨지.
많이 드셨네.
근데 이제 술을 드시면서 밥 먹고 이제 술을 드시고 있는데 밖에 보니까 경찰관이 여기서 또 단속하고 있는 거야. 여기 보면 이 밥집에서 딱 보이거든.
어. 어.
저 밥집에서 여기서 단속하고 있으면 딱 보여. 화가 또 난 거야. 술도 취했겠다.
어.
아니, 아까도 내가 거기 가서 단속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또 여기까지 와서 또 단속하냐. 여기 공사 지금 하고 있는데. 이렇게 얘기하신 거야. 그랬더니 A 경찰관이 뭐라고 했냐. 당신 음주운전한 거 아니야? 라는 거야. 그게 무슨 소리야. 나 음주운전 안 했다. 지금 와가지고 밥 먹으면서 술 한잔 한 거다. 근데 아니라는 거야. 그리고 갑자기 B 경찰관을 부르고 음주 측정을 하겠다는 거야. 나 인정 못한다. 그랬더니 당신 그럼 체포하겠다 이렇게 된 거야.
와.
그래서 본소에 가서 채혈을 했어. 해가지고 수치를 쟀더니 이제 혈중 알코올 농도가 굉장히 높게 나왔어.
그치, 두 병 마셨으니까.
그러니까 이제 면허 취소 수치가 된 거지. 아빠 의뢰인 입장은 나는 술을 마신 게 아니라 운전을 해서 와가지고 차를 세운 이후에 술을 마신 거다 라고 얘기했단 말이야.
응.
근데 믿어주질 않았어. 왜 그랬냐면 아까 우리 오는데 5분 남짓 걸렸잖아, 차로 오니. 그러니까 그 A 경찰관이 뭐라 그랬냐면, 아니 무슨 소리냐, 내가 그 단속할 때 차 떠나가고 나서 나도 바로 쫓아갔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사이에 술을 먹을 수가 없다. 시간이 고작 뭐 한 5분 10분? 이거밖에 안 되는데 무슨 술을 먹냐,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니까 진실 공방을 하게 된 거지. 그래서 아빠가 같이 공사를 했던 현장에 그 인부들도 만나보고 보리밥집 주인께서 아, 그때 소장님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밥 드시면서 거기다가 술 드시는 거 표시해놨고 그때 술 드셨다.
어.
라고 얘기를 한 거야. 그래서 아빠 그거 확인해서 법정에 증인으로 불렀지.
응,
그래서 아빠 그 여기 찍었던 사진도 제시하고 그 식사 체크해 놓는 그런 것도 제시하고 하니까 이제 그게 사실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검찰은 믿지 않았지. 근데 그 A 경찰관은 법정에 나와서 똑같은 얘기했어. 내가 단속할 때부터 술 냄새가 풀풀 났고 정자에서 단속할 때 바로 쫓아가지는 못했지만 농협 그 밑에 농협에서 단속하고 있던 B 경찰관한테 무전 넣었다.
응,
이렇게 음주운전 차량, 그랜저 차량 가고 있으니까 단속을 해라 라고 무전을 넣었다고 했거든.
응,
아빠 그걸 말을 맞춘 줄 알았어.
어.
근데 그 B 경찰관은 그 질문이 나올 걸 예상 못했을 거야. 그래서 그런 무전을 받은 적이 있냐? 그런 무전 받은 적이 없다고 얘기한 거야.
어, 사기네, 사기쳤네.
음주운전 차량이 있으니까 단속해 주세요. 그랬으면 밑에서 계속 기다리고 대기했을 거 아니야.
그치?
근데 그 당시에는 단속을 안 했다고 했잖아.
응.
단속도 안 했고 그런 무전 받은 사실이 없다고 얘기를 한 거야. 그리고 아빠 의뢰인 회사에서 차를 몰고 나올 때 CCTV가 한 2시인가 그랬거든. 근데 단속된 시점 시간은 그로부터 시간이 꽤 지났을 때였어.
응,
그 A 경찰관 얘기가 사실이었다면 그 차량을 출발한 시점으로부터 한 10분? 뭐 길어봤자 한 20분 뒤에 여기 단속이 이루어졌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 단속 텀이 거의 1시간 가까이 됐거든. 또 이렇게 도착을 해서 식사를 하면서 술을 마신 사실도 확인이 되고 술을 마신 상태로 운전을 했다는 그 사실은 증명이 되지 않은 거지. 오히려 우리 얘기의 변소가 더 설득력이 있다. 이렇게 돼서 무죄가 나오게 된 거야.
음,
결국은 이 억울함을 해결했고 검사는 납득할 수 없다. 그래 항소했었거든.
응,
그런데도 무죄가 유지돼서 확정이 됐지. 이게 나오니까 와서 보니까 아, 이 코스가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했고 단속이 이렇게 졌고 이렇게 경로가 이제 감이 확 오잖아. 만약에 이걸 억울함을 밝혀내지 못했으면 그분은 지금 감옥에 갔을 수도 있어. 그래서 그분은 아빠한테 엄청 고맙다고 생각하셨어.
음,
그때 막 감옥에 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으니까. 아빠 어떤 일을 하는지 알겠지?
응. 그 사람의 심정이 약간 이해가 되는 것 같아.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그거를 실제로 덮어줘가지고 그러면 좀,
얼마나 억울하겠어, 그지? 아빠가 무죄의 달인이라고 했잖아. 이렇게 열심히 진실을 파헤치기에 노력하니까 그 되는 거지, 그냥 되는 건 아니야.
음,
멋있지?
음, 응.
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할까? 빨리 가서 우리도 밥 먹자, 밥 먹자.
밥 좀 먹자.